啊，我们这一次揭晓的这个奖项呢，就是比花还要美丽的女生，我们一起来看看她是谁。
아, <laughs> 그렇습니다. 네, 꽃보다 남자가 있다면 이분은 꽃보다 여자라고 할 수 있겠죠? 네. 2011 엠넷 트윈 초이스 핫 캠퍼스 여신. 네, 먼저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핫 캠퍼스 여신 구하라, 박민영, 박신혜, 서현, 유리.
네, 그럼 수상자를 발표할까요? 네, 웨이턴 씨 한번 열어봐 주세요.
OK，那我们一起来看看这位比花还要美丽的女生就是库哈拉。
네. 네, 축하드립니다.
구하라 씨는 올해 캠퍼스에 입학한 새내기 스타로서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학업에 열중해 화제가 됐었죠.
Congratulations！
캠퍼스에 강림한 구하라 여신. 구하라 씨랑 같이 수업 듣는 분들은 구하라 씨 보느라 학업 능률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요?
음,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학교생활 다니는 그런 풋풋한 모습들을 여러분들께서 예쁘게 봐주신 것 같아서 이 상을 받을 수 있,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활동과 학교생활 열심히 하는 구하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1 엠넷 트웬티스 Choice 다음 시상자를 소개합니다. 탤런트이자 패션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두 분이죠. 김영광.